그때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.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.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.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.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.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. 온 백성이 세례를 받은 뒤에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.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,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평화를 빕니다. 오늘 우리가 주님 세례 축일을 이렇게 기념하고 있습니다. 세례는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죄를 씻는 것, 영적인 죄, 또 육체적인 죄, 이런 죄를 깨끗하게 씻는 것을 세례라고 할 것입니다. 근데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으셨나 하는 것이 우리, 우리의 이런 질문이 되어야 되겠죠, 그죠? 왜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셨을까요? 예수님은 씻을 죄가 없으셨잖아요. 그냥 괜히 그랬을까요? 이걸 그냥 당연히 세례받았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번 우리가 의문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. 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까? 이 예수님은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기에 우리의, 그죠? 아버지 어머니이신 하느님이시죠, 그죠? 약간 우리의 어떻게 보면 어, 우리의 온전한 부모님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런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? 그거는 이제 사랑이 많으셔서 그러지 않을까라는 그런 결론을 아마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랑이 많으셔서. 평화방송을 보다 보면 아주 재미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감동을 주는 이야기가 많은데, 한번 이 사랑의 수기라는 것이 있었고 그 중에 이런 얘기가 실려 있었습니다. 이렇게 들려왔습니다. 어떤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어머니는 식사 시간만 되면 상을 쫙 차려놓고 슬그머니 배가 아프다고 하면서 밖으로 나가시고, 여섯 남매는 시래기죽을 떠먹으려고 숟가락을 부산히 움직였고, 어머니는 자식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먹이시려고 상이 이제 다 먹고 나서 나올 때까지 애꿎은 아궁이만 휘젓고 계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. 자식이 굶어도 또 병이 들어도 학교에 가서 월사금을 못 맞고 혼나고 돌아와도 어머니는 그 모든 것이 내가 죄가 많아서 그렇다고 하셨다는 것이죠. 따지고 보면 어머니 탓이 아니라 전쟁이 난 그 탓이었고, 또 아버지가 일찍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그 때문이고, 또 좁은 집에 식구가 너무 많은 것이 그 원인이었는데 어머니는 바로 당신이 죄가 많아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것이죠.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면 이렇습니다. 어머니는 사랑이 많으셔가지고 죄가 많은 분이셨다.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즉 반대로 얘기하면 죄가 없다는 것은 또한 사랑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역설입니다. 역설, 그죠? 말이 안 되는 것 같으면서 되는, 법률적으로 윤리적인 논리로서는 이 말을 이해하기가 힘듭니다. 오직 이 논리는 사랑의 논리 안에서 풍성하게 이해될 뿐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오히려 당신의 죄로서 받아들이셨습니다. 다시 질문하겠습니다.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? 예, 이제 다 이해하고 계시네요. 세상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제 그렇게 하셨다 치고, 그죠? 이 예수님의 세례축일이 우리에게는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나? 왜 이 세례축일을 제정을 했을까요? 굳이 예수님 축일을 왜 굳이 세례축일을 제정을 해가지고 우리가 한 해에 한 번씩 이렇게 기념하도록 했을까요?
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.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고 나아가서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. 우리는 상상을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 말씀하셨어요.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한 일도 하겠지만 나보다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라고. 이 얘기는 한편으로는 우리로 하여금 그죠? 좀 분발하라는 얘기 같기도 해요. 왜냐하면 우리, 우리가 이렇게 타고난 그런 사랑의 능력을 그냥 그 상태로 고만고만하게 살지 말고 펼쳐내라는 얘기죠. 이 세상을 향해서 쫙 이렇게 펼쳐내라는 얘기입니다. 예수님처럼. 오늘 복음에 보면 바로 그 장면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나오죠. 그죠? 성령이 쫙 임하시면서 그죠? 하느님의 영으로서 예수님께서 쫙 충만해 주십니다. 그리고 모든 이의 모든 것이 되어서 이제 그 사랑을 펼쳐내는 삶으로서 이제 뛰어드는 새로운 새 출발의 시작이 예수님 앞에 전개가 됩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그 인생도 바뀌게 되죠. 즉 아버지의 직업을 물려받은 그 목수에서 이제는 구세주의 삶으로 뛰어드시는 거죠. 또 가난했지만 따뜻했던 그 가정생활, 가정, 성가정 생활에서 이제는 그것을 벗어나서 세상에 힘들고 고통받고 버림받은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을 쏟아내는 그런 공생활로서 이제 삶이 바뀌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의 그 아들에서 이제는 하느님의 아들로서 새로운 삶으로서 이제 전환되게 되는 거죠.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례 주기를 보내게 되는 그 이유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 또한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이제는 구세주의 일을 해야 되고 나아가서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사랑을 쭉쭉 펼쳐내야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내 위주로, 내 가정 위주로 살던 사람은 이제 세상을 향해서 사랑을 펼쳐나가야 되고, 엄마 아빠의 그 아들, 딸에서 이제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. 이것이 바로 예수살이, 즉 세례를 받은 이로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인 그리스도인의 그런 삶의 길이라고 할 것입니다.
그런 의미에서 오늘 복음에 들리는 이 말씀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이렇게 세례받으신 그 위에 어리던 그런 성령의 기운과 함께 이 전해진 이 말씀이 바로 우리의 또 우리를 위한, 우리를 향한 그런 축복의 말씀으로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 또한 그런 삶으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어, 노력해 나가야 되겠습니다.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우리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왔다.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, 딸이요 내 마음에 드는 아들, 딸들이다.